할 때도 몰랐어, 잘.
국민의 이름.
수열 할 때도
마지막 시험 때였었지, 그때?
어.
공부 하나도 안 했어.
왜? 아니 그냥 그냥 아 몰라. 수열 진짜 버린 버린 단원이었어.
그때 그냥 사실 공부를 버렸어, 일 학년 이 학기 마지막 시험은.
그게 일 학년이었어?
어.
수열 일 학년 때 배웠어?
아, 이, 이 학년인가?
음.
수열 일 학년이야?
어, 이 학년이었나?
사람이 싫은다면 안 되는데?
일 학년 때 뭐 배웠어, 대체?
몰라.
경우의 수 배웠나, 그때?
축제했어?
어, 나 축제했어.
국민이 연구잖아 지금.
<laughs> 맞다, 축제했지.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 나 춤춘 거 봐.
아,
미친. 거기서 왜 춤을 추냐고, 내가.
오, 벗었어. 잘했어.
내 인생에 있어서 안 될 일이 일어났어.
저거 그 저거를
난 춤 따위 추지 않는다고.
그래. 아 등비수열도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피부과 어쩌라고.
하지 마.
자, 한번 보시죠. 음, 어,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 자, 이제 이항 정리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요. 기본적인 개념들이에요. 어, 십일의 십 제곱을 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라고 했을 때 고일 때에는 이걸 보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쓰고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쓰고 시작해요. 그래서 뭐 저기에다가 어, 십을 갖다 뭐 치환을 해가지고 십을 갖다가 x라 치환해가지고 x 플러스 일 막 이렇게 놓고 시작해요. 고일 때 푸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x를 십이라고 하자. 일 플러스 x의 뭐 십 제곱은 x의 제곱 곱하기 qx 플러스 r ax 플러스 b라고 해서 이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a하고 b를 구해요. x에다 뭐 영 대입하고 b가 일이고 나오고 또 이제 x 마이너스 일을 정리해서 막 가고 하는 건데, 이제 고이 때에는 이거를 이제 이렇게 풀질 않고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직접 전개해가지고 관찰해요. 그러니까 십일의 십 제곱을 직접 그러니까 전개를 다 해버려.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지금 배웠던 게 일 플러스 x의 거듭제곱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쵸? 이 친구 배웠잖아요. 오케이? 얘를 이용해서 저 십일의 십 제곱을 일 플러스 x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전개를 해봐. 전개하면은 열 개 중에 십을 한 개 뽑고, 열 개 중에 십을 한 개 뽑고, 열 개 중에 십을 두 개 뽑고, 열 개 중에 십을 세 개 뽑고, 막 이렇게 가게 될 거거든요. 마지막 열 개 중에 열 개 뽑고 십을.
이해되니? 얘를 누구로 나눠 나머지를 구해야 되냐면 백으로 나눠 나머지를 구해야 하는데, 앞에는 숫자가 일이고 얘는 숫자가 얼마니? 백이네. 그치? 여기는 숫자가 얼마인지 관심을 두지 않아도 되는데 그 이유는 이미 백의 배수이기 때문이야. 이 이후로는 이미 백의 배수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아이만 백으로 나눠보면 돼. 그 얼마죠? 일이죠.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있는 문제도 다 마찬가지들이에요. 어, 뒤에 선생님은 이제 다른 것도 한번 해볼 건데, 그거는 이제 백오십구 번에 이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특이하니까. 나머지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해볼게. 여러분, 십오를요, 어, 사로 나누면 몫이 삼이 되고 나머지가 삼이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이걸 보고 우리가 나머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쵸? 근데 십오는 사 곱하기 사라고 하고 나, 빼기 일로도 표현할 수 있죠.
네.
그때 이걸 보고 우리가 나머지라고 하지 않네요. 그쵸? 왜냐하면 나머지라고 하는 숫자는 나누는 숫자로부터 작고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네.
맞니? 자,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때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니? 네 개씩 묶었더니 하나가 부족하다는 뜻이야. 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 묶었을 때 하나가 부족하다고 하는 것은 몇 개가 남는 거예요? 역으로?
세 개.
세 개가 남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수식으로 처리하는 것은 여기를 사실은 네 개를 갖다가 삼 플러스 일로 바꿔서 이 사를 얘한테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식으로 보지 말고 하나가 부족해? 그러면은 세 개가 남는 거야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에는 이 문제가 그래요 지금. 자, 구의 구제곱을 누구로 나누라고 했냐면 백으로 나누래. 느껴야 돼. 구하고 십의 제곱, 그러니까 십하고는 얼마 차이나?
일.
일 차이 난다라는 걸 느껴야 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 친구를 한번 여기다가 뭘 대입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음, 구라고 하는 친구는 뭐 이렇게 쓸게요. 십 마이너스
일.
일의 구제곱이라 쓰자. 이 친구 전개 한번 해보자. 얘를 전개하면 아홉 개 중에 빵 개를 뽑아요.
마이너스
누구를?
십을
십을 빵 개 뽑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몇 개 뽑니?
아홉 개.
<clears throat> 아홉 개요.
아홉 개 중에 십을 한 개를 뽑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은 몇 개 뽑니?
여덟 개.
여덟 개. 아홉 개 중에 십을 두 개를 뽑아요. 마이너스 일은 그럼 몇 개? 일곱 개. 이렇게 쭉, 네, 이렇게 쭉 나가게 될 거예요. 근데 십의 제곱 이후로는 십의 제곱, 세제곱, 다섯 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얘들은 무조건 나머지가 빵인 애들이니까 볼 필요가 없죠. 우리 얘만 보면 되는 거 맞죠?
네.
그래서 이 친구만 관찰, 관찰하는데 얘가 얼마냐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구 곱하기 마인, 구 곱하기 십이네요. 그쵸? 플러스 얼마? 구십. 됐니? 구 곱하기 십이니까 얼마야? 팔십구. 아, 그럼 플러스 팔십구가 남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남아? 팔십구가 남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네. 그냥 팔십구네요, 얘는.
음, 네, 쉬는 시간인가?
자, 그렇죠. 어, 마지막으로 백육십일 번 한번 보고 그 다음으로 가볼까요?
아니,
이거, 이거 해주면 안 돼요?
뭐, 몇 번이요?
백오십구 번에 삼 번?
아, 삼 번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손 떨려.
그거 해보고 가죠. 백육십일 번은 거의 뭐 무조건 물어보면 다음 날이 정답인데 이것 번 안 그러네.
이게 뭐야? 이땅 정도
누가 내가 관계자한테 해줬다고 찡해줬어.
자,
고마워.
백오십구 번에 삼 번이 문제입니다. 자, 이의 사십 제곱을 누구로?
십오.
십오로 나눈 나머지. 그러니까 십오하고 이의 거듭제곱의 관계부터 찾아야 돼.
네.
이의 네 제곱하고 일 차이나.
네.
아,
이거 이의 네 제곱으로 정리를 다시 해야 돼. 그럼 십육이 얼마?
어,
십 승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야.
마이너스 일. 어.
그냥 관계를 찾아야 돼.
어,
관계를. 숫자의 관계. 일 차이 나게 무조건.
어, 미쳤다.
이해되니?
예.
그럼 이 친구는 십육을 일 플러스 십오의 몇 제곱으로 봐야 돼? 십오 제곱으로 봐, 십 제곱으로 봐야겠지? 이 아이를 전개해 봐야 되겠네.
네.
전개하면 십오 씨 영 플러스 십오 씨 일 곱하기 십오,
십, 십 시요. 십 시요.
십 씨 일반, 오케이. 십 씨 이 곱하기 십오의 제곱 다음같이 나갈 거고, 여기부터는 전부 다 십오의 배수니까 안 봐도 될 거고 얘만 보면 되겠네요. 이해돼요?
네.
요일 문제 하나만 보고 갈게요. Today is Monday.
음, 해주시면 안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어, 슬프다.
뒤로부터 나는 월요일이 좋은데
왜요?
팔, 네?
왜요?
힘든 주말이 흘러갔잖아요. 나는 힘, 주말이 힘들거든.
음.
나는 주말이 힘들어. 학원 선생님들은 금요병을 알아요. 금요병을. 아, 내일 토요일이다. <laughs> 학원 선생님들 금요병이야, 금요병. 완전 반대죠. 토요일날, 아니, 고등부 선생님이 그렇겠죠. 고등부 선생님들. 다음 날은 이제 거의 대부분 고등부 선생님인데 주말에 한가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럼 일요일 저녁이 제일 좋겠네요.
그렇죠. 일요일 밤에는 잠을 자면 안 돼요.
어.
아니, 최대한 늦게 자야 돼. 최대한 나의 여가 시간을 다 쓰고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뻔뻔한 다음에 다음날 월요일날 늦게 일어날 수 있는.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평일이 훨씬 좋구나.
그렇죠. 오전이 좀 여유가 있잖아요. 초등부 수업을 안 하면 한 다섯 시까지 여유 있어. 초등부 수업을 안 하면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여유가 있지. 여섯 시까지 여유가 있지. 한때 그런 삶을 오랫동안 누렸었는데. <laughs> 야, 진짜 나는 수업이.
학원생들은 이 코로나, 코로나 때 할 게 없겠네. 새벽에 할 게 없잖아요.
아, 그렇죠. 학원 선생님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까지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모였다 하면 일단 열두 시 반부터 시작이야. 술 차니까. 열두 시 반부터 시작이니까 저는 이제 빨리, 정말로 빨리 끝나. 정말 그냥 와서 이게 그 상식, 뭐야, 형식적인 만남이 두 시 정도에 끝나. 형식적인 만남이. 근데 조금 이제 이야기가 좀 잘 된다 그러면 네 시, 다섯 시. 같이 다 다음날 이렇게 되고. 가끔 너희들도 경험을 했을 텐데 선생님들한테 막 한 번씩 술 냄새 나는 그런 경험들. <laughs> 술 더럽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많은데. 응. 술병 나면 다음날 이제 수업 못하고 이제 계속 쓰러져 자고 있고 이렇게 막. 야, 오늘 자율학습. <laughs> 생각이 반대야, 반대. 자, 어쨌든 날씨나 빨리 좋아져서 자전거 탔으면 좋겠다. 자, 월요일부터, 오늘이 월요일인데 팔 곱하기 십일, 팔에 십일 저것만큼 날짜가 흘렀어요. 무슨 요일이냐 물어봤어. 어? 요일은, 주일은, 아니 뭐야, 일주일은 칠진법이야, 칠진법. 일곱 개가 차면 다음으로 넘어가. 그러니까 얘를 뭐로 나누는 숫자랑 똑같냐면 칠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게 목표인 거야. 아, 너를 칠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구나. 그러니까 너를 일 더하기 칠로 표현할 수가 있고 너의 십일 제곱을 칠로 나눈 나머지를 보면 되는구나 라는 거지, 이거는. 그러면 뭐냐? 십일 씨 영에다가 십일 씨 이 곱하기 칠이 되니까 뒤에는 쭉 나올 거 아닙니까? 칠의 배수들이. 여기 숫자는 무조건 얘겠지. 얘는 무조건 일이겠지. 그러니까 이런 류의 문제들은 거의 대부분 그냥 다음 날이야. 답은 화요일.
이런 류 문제들은. 근데 마지막은 이걸 페이크 쓰려고 이런 문제 나 본 적이 없는데 이십오의 칠 제곱째가 되는 날이 수요일일 때 이십칠의 칠 제곱 딱 두 칸 벌려가지고 해놨거든요. 이런 경우는 드물어요. 이 문제에서 억지로 그냥 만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억지로 만든 이유가 나같이 문제 푸는 놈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 한 것 같아요. 이 날이, 이 날이 언제라고요? 수요일이래요. 수요일. 그렇다면은 이십칠의 칠 제곱이죠?
네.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이거. 어, 이십칠의 칠 제곱. 어, 무조건 얘를 뭘로 나눠야 되냐면 칠로 나눠야 돼. 칠로. 어, 칠이 보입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일단 한번 가볼까? 칠, 사, 이십팔. 맞니? 얘는 그러면은, 어, 일 풀 이십팔 마이너스 얼마? 일의 칠 제곱 이러고 이걸 전개를 해야 되겠네요. 어? 아닌데요? 잘못했어요. 내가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로 해야 돼요. 이 문제 의도는 일단 이거야 지금. 이렇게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솔직히 고백할까요? 처음 봤어요. 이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얘 전개해봐야 돼. 그러면은 처음에 칠 씨 영, 이가 일곱 번 플러스 칠 씨 일, 이가 여섯 번에 이십오가 한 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쭉 가요. 칠 씨 이, 이가 몇 번? 다섯 번에 이십오의 제곱. 쭉 가서 아 이거 끝까지 봐야겠다. 끝까지 봐야 돼. 칠 씨 육까지 쓰고 그 다음 넘어갈게요. 이의 일 제곱, 이십오의 일 제곱. 마지막이 중요하네. 칠십칠에 이십오의 몇 제곱?
일곱,
육, 칠.
이게 얼마야? 몇 제곱이냐?
육이요.
칠 제곱 이렇게 돼요. 자, 마지막까지 봐야 되는 이유. 이 친구들 중에서 칠의 배수를 걸러내는 거야. 맞지? 근데 칠의 배수가 앞에서는 주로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는데 얘는 여기에서 나와. 칠의 배수가. 조합에서.
아,
아,
진짜 특이하네.
그러네.
칠의 배수가 여기서 나와. 약분이 안 돼요. 소수라서. 칠이. 무조건 칠 나와 이게.
응.
무조건 칠의 배수 여기까지. 근데 얘는 확인해야 돼. 근데 얘 날짜 지난 게 수요일이야.
응.
이 날짜까지 카운트한 게 수요일이야.
어,
그러네.
이해됐니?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이 날짜를 또 칠로 나눠야 되지.
아,
하하.
다시 잘 봐.
저, 저게?
천천히 할까? 야, 이 문제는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 백십, 백십.
다시 얘는 무조건 칠의 배수야, 그치? 칠 씨 일, 칠 씨 이, 칠 씨 삼 이 앞에 있는 숫자가 소수면 무조건 그 숫자의 배수가 돼. 무조건 배수가 돼. 무조건 배수야. 칠의 배수야. 무조건. 이해되니? 이 숫자가 무슨 수이면 앞에 있는 숫자가 소수이면 무조건 그 숫자의 배수가 되는 거야. 무조건. 됐어, 이해? 그러니까 여기는 일주일씩 돌아오니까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알겠니? 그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칠의 배수인지 확정할 수 없는 이 친구들이야, 그치? 근데 얘는 이미 알려줬어. 이 날짜가 지나면 수요일이 된대. 그 수요일로부터 이만큼이 더 지나가는 거지. 다시 하는 거야, 이의 칠 제곱을. 근데 이의 칠 제곱 정도면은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계산할 때에는 어, 팔 가지고 이의 세제곱이 팔이니까 팔은 또 칠 더하기 일이니까 바꿀 수 있어, 사실은. 근데 이의 칠 제곱 얼마 안 되니까 백이십팔이니까 이 친구를 그냥 칠로 나누는 게 좋겠다.
백이십.
칠, 칠에 사십구, 칠, 팔에 오십육. 나머지가 이니까 이틀 뒤 목요일, 금요일이 되겠네요.
음.
오케이. 음. 오케이, 잠깐만 쉬었다가 보도록 하죠.
죄송.